심장마비 전조증상 이렇게 나타납니다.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거나 식은땀이 나신 적 있나요? 그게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심장마비 전조증상일 수도 있습니다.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꼭 기억해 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영상 시청 후 여러분의 경험이나 정보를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가슴 중앙에 조이는 통증, 가슴이 뻐근하고 압박감이 느껴지면서 그 통증이 팔이나 턱까지 퍼진다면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. 숨이 차고 식은땀이 날 때, 심장이 피를 제대로 못 보내면 숨이 가빠지고 식은땀이 납니다. 특히 갑자기 숨이 차오르는 경우 주의하셔야 해요. 왼쪽 팔이나 턱의 통증, 남성은 가슴 통증이 많고 여성은 턱이나 어깨, 팔 통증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. 이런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면 즉시 응급조치를 취해야 합니다. 심장 질환은 몇 초 만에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이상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.